쥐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 6월엔 숨겨 둔 돈복이 마침내 폭발할 절호의 달이 찾아옵니다. 혹시 요즘 열심히는 사는데 왜 결과는 없고 카드값, 월세, 장바구니, 물가까지 마음을 짓눌러 힘들었을 쥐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제 숨어있던 수기가 목화 불씨를 만나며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이 한꺼번에 깨어납니다. 행운의 숫자, 컬러, 방향, 길일, 흉일까지 전문가 시선으로 콕 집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무엇보다 영상을 끝까지 2번 이상 시청하고 중요 포인트는 꼭 메모해 두고 재시청하면 잠재의식에까지 각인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777G 주파수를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 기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또 여러분의 이번 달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가족, 친구와 함께 공유할수록 긍정 파동은 배가 되어 여러분 삶 전체에 퍼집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해당 제품은 일상 속에서 재물 흐름을 부드럽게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확인만 살짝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6월 쥐띠 운세의 비밀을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달 쥐띠 운세 흐름부터 짚어볼게요. 을사년 6월은 흙과 물이 동시에 따뜻해지는 묘한 계절이에요. 밭고랑마다 수분이 충분히 퍼지면 씨앗이 자연스레 껍질을 비집고 나오듯이 쥐띠 분들의 잠재력에도 작은 균열이 생겨요. 그 균열 사이로 빛처럼 기회가 스며들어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혀줍니다. 모든 기회가 한꺼번에 터지는 폭발적인 장면은 아니지만 낮은 북소리가 점점 커지듯 서서히 확신을 주는 파동이 전달되죠. 그래서 이번 달엔 눈썰미와 귀밝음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작은 신호라도 캐치하려고 귀를 열어두세요. 가족 단톡방에 뜬 사소한 링크 하나, 회사 복도에서 흘려들은 짤막한 소문 하나가 금빛으로 바뀔 수 있는 때랍니다. 오랜 옛 기록을 보면 쥐는 북방의 수기운을 품어 겨울밤을 견디는 현명한 동물로 그려져요. 을사년은 목과 화가 만나면서 숨은 수기를 데워줍니다. 그 결과 안전지대에 머물던 힘이 녹아 움직이는 순간이 되죠.
이번 달 종합 키워드는 움직임 속의 안정이에요. 빠르게 뛰어다니면서도 노리는 치즈 꼭 한 조각은 놓치지 않는 쥐의 영리함이 극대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선물이 쏟아지는 건 아니니 관찰력과 정보 수집이 필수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친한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 힌트가 숨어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두런두런 수다를 떨다 보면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부동산 급매 정보, 숨은 채용 공고 같은 알짜배기 소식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그 실마리를 붙잡으면 금전과 명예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품을 수 있는 대역전 드라마가 펼쳐질 수도 있어요. 먼저 쥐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깊게 살펴볼게요. 지난달까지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았던 분이라면 한숨 돌릴 만한 청신호가 켜집니다. 목이 흙을 뚫고 올라오면서 생기는 양분이 곧 돈줄로 이어진다고 이해하시면 편해요. 통장에 오래 묶여있던 지원금이 갑자기 입금된다거나 돌려받을 줄 몰랐던 보증금이 환급되는 식의 깜짝 소득이 있을 수 있어요. 한 구독자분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50대 회사원인데 작년에 급하게 전출하면서 잊었던 퇴직연금 추가 적립금이 이번 달 우편으로 통보됐다고 합니다. 덕분에 예상치 못한 1,000만 원이 통장에 들어오면서 가슴이 뻥 뚫렸다고 웃으시더군요. 이런 반가운 소식은 특히 6월 중순 이후 물 기운이 완전히 돌았을 때 많이 발생합니다. 투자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변동성이 잦은 장세가 이어질 것 같아요. 주식장은 물결처럼 들어올 때 크게 들어오고 빠질 땐 시원하게 쑥 빠질 예감입니다. 이럴 때 쥐띠가 기억해야 할 전략은 한 걸음 뒤에서 흐름을 조망하는 거예요. 즉, 단타보다는 스윙 혹은 스몰 스텝 분할 매수가 유리합니다. 예컨대 지난 겨울부터 지켜본 배당주가 꾸준히 저점권에 머문다면 이번 달 일정량을 선매수 후 다음 달까지 나눠 담는 식이 좋습니다. 코인 시장은 호재가 들렸다가도 악재로 뒤집힐 수 있으니 마진을 과하게 쓰는 레버리지는 피하세요. 또한 환율 변동성이 한 번 요동칠 가능성이 있으니 해외 주식은 스프레드를 넉넉히 감안하고 접근하셔야 합니다. 부동산 운세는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갈려요. 실거주 목적이라면 출퇴근이 편한 외곽, 중소형 아파트에서 가격 조정폭이 큰 단지가 눈에 들어올 수 있어요.
이때는 계약금을 준비해 두었다가 중개사무소가 한적한 평일 오후에 호가를 제안해 보세요. 상대적으로 협상이 부드럽게 진행됩니다. 반면 갭 투자처럼 전세 빌려 매수하는 방식은 이번 달엔 잔잔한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세입자, 구인난이 엿새 정도 길어질 수 있어서 자금 회전이 막힐 우려가 있으니 꼭 신중히 판단하셔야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금전운 강화 꿀팁도 챙겨가세요. 가장 손쉬운 건 지갑 정리예요. 지금 사용하는 지갑 속에서 이미 지난 시즌 끝난 영수증이나 더 이상 쓰지 않는 포인트 카드가 꽤 있을 겁니다. 그 잔재물이 돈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이번 주말에 카페에서 따뜻한 차 한 잔 내려놓고 지갑 속을 싹 비워보세요. 남은 카드 4-5장만 예쁘게 넣어주면 그 자리로 신선한 기운이 들어갑니다. 이 과정을 거친 뒤 서쪽 창가에 흰 종이 봉투를 두고 월요일 첫 새벽에 동전 9개를 넣으면 금속이 가진 금 기운이 서쪽 해질녘 수기를 자극해 재물운을 끌어올려요. 실제로 이 의식을 꾸준히 해온 분들 가운데서 작년 가을 로또 3등 당첨자가 나왔다고 제보해 주셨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건 실천이 만들어 내는 집중력이라는 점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쥐띠 이번 달 건강운을 살펴볼 때예요. 을사년 목화의 불꽃이 강해지는 초여름이니 간심비 삼초 등이 동시다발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간과 심장, 췌장, 신진대사가 동시에 바빠진다는 뜻이죠. 40대부터 80대까지는 특히 이 변화에 민감해요. 예전엔 문제없던 야참 한 접시가 다음날 속쓰림으로 돌아오고 평소 즐기던 술자리 이후 회복이 더뎌졌다는 체감이 생길 겁니다. 그런 신호를 무시하면 눈 깜빡할 새 고질병으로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례를 들어볼까요? 70대 초반 사무직 퇴직자께서 밤마다 왼쪽 다리가 저릿해 걷기가 힘들다는 메시지를 보내오셨어요. 처음엔 나이 탓이려니 하고 파스만 붙였지만 결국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니 초기 혈전으로 진단됐습니다. 다행히 약물과 생활습관 교정으로 큰 수술 없이 나아지셨죠. 여기서 얻을 교훈은 무시하면 눈덩이처럼 커진다는 겁니다. 이번 달엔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간단한 목 스트레칭과 손목 돌리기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오후 2시 이후엔 물 한 컵을 더 마시는 작은 습관도 중요해요.
그렇게만 해도 혈압 스파이크를 3분의 1 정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운동은 땀을 뻘뻘 흘려야만 효과 있다는 편견을 살짝 내려놓으세요. 체력에 맞춰 30분 속보나 1000보 계단 오르기만 꾸준히 지속해도 체중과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효과가 큽니다. 80대 어르신 중에 의자에 앉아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하루 1000번씩 하신 분이 계신데요. 꾸준히 실천한 덕분에 지난 건강검진에서 HDL 수치가 또래 평균보다 훨씬 높게 나와 담당 의사에게 칭찬을 받으셨답니다. 작은 반복이 큰 결과를 만든다고 거듭 강조하고 싶어요. 이어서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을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번 달 쥐띠에게 부담을 주는 숫자는 4와 9예요. 이 숫자는 목기운과 과도한 화기운이 겹치면 수기를 고갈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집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계약금액 49만 원, 교통카드 충전 4만 원처럼 액수가 이 숫자에서 끝나면 순환이 급하게 꺾여 길게 이어지지 못하고 끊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액수를 5만 원, 50만 원 등으로 올리거나 3만 8천 원, 48만 원처럼 두루뭉술하게 조정하는 게 좋아요. 색깔로는 회색, 무채색 계열 중에서도 푸른 기운이 빠진 잿빛이 기를 흡수하니 조심하세요. 평소 회색 계열 양복을 즐겨 입어야 하는 분이라면 스카프나 타이에 연두빛 살구빛 포인트를 주어 중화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이번 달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깔을 깊이 들여다보죠. 행운의 숫자는 2와 7입니다. 둘 다 수기가 목기운과 조화를 이룰 때 나오는 복합 진동수예요. 전화번호 뒷자리, 비밀번호, 계좌 끝자리에서 27이나 72를 활용하면 무심결에 들어오는 거래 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38살 구독자분이 카드 비밀번호를 2787로 바꾼 뒤 로드샵 행사 응모권에 당첨돼 두둑한 상품권을 받았다고 후기를 전해주셨어요. 행운의 색깔은 밝은 연두와 따뜻한 살구빛입니다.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혈압을 부드럽게 완화하는 색이기도 하죠.
요즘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여름 파자마를 살 계획이라면 살구빛 상의를 선택해 보세요. 집안 기운이 포근해져 잠이 빨리 들고 숙면 효율이 높아질 거예요. 자, 이제 가장 많이 기다리시는 세대별 로또 운세 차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로또는 생활의 재미입니다. 과욕은 탈을 부르니 주머니 사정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딱 일주일 커피값 선에서만 즐기시길 권합니다. 그래도 행운의 진동수가 높아지는 타이밍을 알려드리면 여러분의 설렘 지수가 쑥 올라가겠죠. 36년생 병자생은 전통적으로 마른 겨울에 태어나 물 기운을 품은 분들입니다. 이번 달엔 잠자던 수기가 목화 덕분에 살아나니 직감이 또렷해져요. 추천 조합은 12, 27, 32, 38, 41, 45입니다. 오래전부터 아끼던 만년필을 꺼내 글을 쓰는 날이나 책을 정리하다 어린 시절 일기장을 발견하는 날 같은 수기 복원 순간에 복권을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48년생 무자생은 무토가 든든하게 버티는 성격이라 정보력과 관록이 강점이에요. 이번 달엔 3, 75, 22, 34, 42 눈에 띕니다. 중순 이후 친구들과 막걸리 한 사발 기울이러 가는 길에 동네 슈퍼 앞 자동 판매대가 눈에 띄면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 보세요. 특히 7과 22는 두 장 이상 반복해보는 걸 추천해요. 숫자가 겹치면 진동수가 배가 된다는 게 역학계 오랜 통설입니다. 60년생 경자생은 경금과 수기가 만나서 번득이는 지혜가 돋보이는 분들입니다. 추천 숫자는 6, 14, 19, 28, 37, 42예요. 업무 스트레스가 많을 땐 퇴근길 편의점 목련나무 아래 잠시 숨을 고르고 복권을 구매해 보세요. 목련향이 수호신처럼 좋은 기운을 얹어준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72년생 임자생은 임수물줄기가 가장 깊을 때 태어났죠. 이번 달엔 풍요를 뜻하는 곡식 창고가 열리니 2, 9, 16, 23, 30, 44 조합이 강하게 작용해요. 특히 둘째 주 토요일 오후 4시 동쪽 길목 편의점에서 복권을 사면 본인도 모르게 미소가 번질 기쁜 결과가 뒤따를 수 있습니다. 84년생 갑자생은 갑목 새싹이 하늘로 치솟듯 도전정신이 넘치죠. 추천 조합은 5, 10, 18, 26, 33, 39입니다.
회사 동료 여럿이 마음을 모아 공동 구매를 한다면 각자 원하는 숫자를 하나씩 맡아보세요. 공동의 긍정 파장이 특히 높게 작용합니다. 연두빛 독사 스티커를 복권 뒷면에 살짝 붙여두면 행운 지수가 올라간다는 전승도 있으니 응용해보세요. 여기에 추가로 길일과 흉일 정보를 덧붙여 실전 활용도를 높여볼게요. 6월 3일, 6월 12일, 6월 18일, 6월 27일 이 네 날은 목생기가 가장 짙어지는 시점이라 새로운 계약, 예단 구매 잔금 치르기에 안성맞춤이에요. 반대로 6월 6일과 6월 22일은 사화가 극성이라 감정이 충돌하기 쉬워요. 이날은 중요한 회의나 고부간 갈등, 이사 결정 같은 스트레스를 일으킬 만한 일정을 잠시 미뤄보세요. 실제로 지난 을축년 같은 기운이 돌던 해에 6월 22일에 서둘러 계약을 마친 분이 석 달 뒤 예상치 못한 하차, 보수 비용으로 골머리를 앓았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날짜를 적절히 활용하면 같은 비용으로도 훨씬 부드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색깔 이야기 조금 더 이어가 볼까요? 연두와 살구빛이 기본 베이스라면 포인트 액세서리는 금빛 혹은 살짝 어두운 초코빛을 곁들이면 좋습니다. 금빛은 목화가 만든 열기를 식혀주면서도 수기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 초코빛은 땅 기운을 담아 활력이 튀어오르는 것을 적당히 눌러줍니다. 쉽게 말해 월급 통장에 들어온 돈이 너무 빠르게 지출로 흘러나가지 않도록 안정시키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죽카드 지갑에 초코빛이 들어가 있다면 그 자체가 수비벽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번엔 직장과 사업운을 짚어볼 차례예요. 을사년 6월엔 행정서류나 숫자, 계산 같은 세밀한 업무에서 능력이 돋보여요. 쥐띠는 원래 세밀한 계산에 강하지만 이번 달엔 특히 더 빛이 납니다. 보고서를 작성해야 한다면 마감 하루 전날 밤이 아닌 마감 이틀 전에 초안을 완성해 보세요. 기가 막히게도 사소한 오류를 일찍 잡아내 상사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라면 세금 신고서나 공과금 납부 내역을 꼼꼼히 재확인해 보세요. 새어나가던 비용을 막아 매출과 순이익이 같은 달 대비 5% 늘어난 사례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구독자 중 소규모 카페를 운영 중인 분은 수도, 요금 자동이체 계좌를 바꾸는 과정에서 과다 납부분 50만 원을 환급받았다고 해요. 이처럼 작은 숫자라도 흘려보내지 말고 챙기는 태도가 수기운에 긍정적 굴곡을 만들어줍니다. 애정운이 궁금한 분도 많지요. 싱글 쥐띠는 이번 달 새로운 인연보다는 과거 인연이 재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 주목하세요. 목수가 불길을 지나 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옛 기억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래전 사귀었던 사람에게서 안부 메시지가 날아들 수 있어요. 지나간 인연을 되살릴지 새로운 도전을 할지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첫 만남을 잡아야 한다면 길일 4개 중 하나를 활용해 보세요. 재회 성공률이 올라간다는 통계가 있답니다. 커플이나 부부는 상대의 취향을 존중하는 작은 선물이 효과적이에요. 살구빛 포장지에 담은 손편지 한 장이 사나흘 동안의 냉기를 단숨에 녹여준다는 피드백을 자주 접합니다. 가정운 영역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부모님 건강 체크예요. 을사년은 화기운이 있어 갑작스러운 혈관 문제를 키우기도 합니다. 여든이 넘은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번 달에 심장 초음파나 경동맥 검사를 예약해 두세요. 미리 살펴두면 작은 협착도 빠르게 잡아낼 수 있어요. 최근 84세 구독자가 검진 도중 초기 부정맥을 발견해 약물만으로 안정화에 성공했다는 훈훈한 사례를 공유해 주셨어요. 가족 건강이 곧 집안 재물운이라는 말이 헛소리가 아니에요. 돈을 아끼려다 건강을 놓치면 결국 더 큰 지출로 돌아오니 예방이 곧 절약입니다. 꿈 해몽도 한 꼭지 넣어볼게요. 이번 달에 특히 주목할 꿈은 흐르는 강물을 건너는 꿈입니다. 깨끗한 물이 발목까지 차오르며 시원하게 흐르는 꿈은 막혀있던 수기가 길을 찾았다는 신호예요. 강을 건넜는데 맞은편 언덕에 연두빛 풀밭이 펼쳐져 있다면 더없이 좋은 길몽으로 여겨집니다. 그 꿈을 꾼 뒤 3일 안에 면접 연락이나 투자 제안서가 도착할 수 있어요. 반대로 회색 비구름이 드리운 강을 건너다 물이 탁해지는 꿈을 꿨다면 숫자 4와 9와 관련된 결정을 잠시 미루세요. 탁한 물은 수기가 흐려졌다는 신호라서 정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는 아침 해 뜨기 전 동쪽 창문을 열고 10분간 심호흡을 하면서 가볍게 손가락 관절을 풀어주세요. 기혈순환이 재정비되면서 불안이 가라앉습니다. 사회생활 팁도 살짝 얹어볼게요. 이번 달엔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은 편이라 회의록을 자주 정리해두면 동료들에게 자연스런 신뢰를 얻어요. 누군가가 업무를 부탁할 때 회색빛 우유부단함을 보이면 주저없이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수기의 유연함이 인간관계를 단단히 만들어 성공 기회를 확대시켜 줍니다. 다만 도움을 주는 순간에도 지나친 자존감, 어필은 자제해야 해요. 겸손하게 배려를 표현하면 목기운과 화기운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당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끝으로 띠 궁합을 간단히 짚어두죠. 이번 달 쥐띠와 호흡이 잘 맞는 띠는 용띠와 원숭이띠예요. 용은 토화 기운으로 수기를 받아서 확장시켜주고 원숭이는 금기운으로 목을 다듬어주는 보석 같은 존재죠. 반면 말띠는 화기운이 너무 강해서 쥐띠의 수기를 급속도로 증발시킬 수 있으니 충돌이 예상됩니다. 그러니 말띠 친구와 의견 충돌이 생기면 휴식을 갖고 물을 마신 뒤 차분히 재대화를 시도하세요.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확보하면 의외로 큰 시너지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6월을 상순, 중순, 하순 세 구간으로 잘라 하루하루를 설계할 수 있는 마이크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상순 첫 일주일은 가벼운 준비 운동 단계라 생각하세요. 이때는 미뤄 둔 서류, 작업 처리, 집안 서랍 정리 같은 섬세한 일부터 착착 해치우면 좋습니다. 중순 일주일은 속도를 올려야 할 시기라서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 주식 종목 교체, 이사 집보기 같은 큰 결정을 내리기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 2와 7을 크게 적은 메모지를 책상 왼쪽 구석에 붙여두고 의자에 앉을 때마다 바라보면 집중력이 상승한다는 후기가 많아요. 하순 열흘은 다시 속도를 늦추고 수확물을 점검하는 기간입니다. 중순에 시작한 일이 제대로 굴러가는지 확인하면서 필요하다면 경로 수정도 주저하지 마세요. 남은 열흘 동안 한 번 더 디테일을 손보면 가을에 두둑한 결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기억할 작은 의식이 있습니다.
수목원이나 하천 산책로처럼 물과 나무가 함께 있는 장소에 가서 잠깐이라도 맨발로 흙을 밟아보세요. 수기와 목기가 발바닥으로 스며들어 몸속을 순환하며 지친 마음까지 정화해줍니다. 스스로 실천하기 쑥스럽다면 모임이나 가족, 나들이로 자연스럽게 일정을 잡으면 돼요. 이 작은 의식은 면역세포 활성도를 높여 몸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6월 한 달이 훤히 그려지실 겁니다. 그래도 기억이 흐려질까 걱정되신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 일정표의 길일 흉일 행운 색상을 기록해 두세요. 실천은 기억을 행동으로 옮기는 가장 빠른 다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세도 메모하지 않으면 바람처럼 스쳐 지나간다는 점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을사년 6월 쥐띠 운세 핵심은 적절한 기다림과 빠른 캐치 능력의 조화입니다. 돈줄은 돌고 돌아 당신을 찾아올 준비를 하고 있으니 하루하루를 기회 감지 레이더를 켠 상태로 살아가 보세요. 건강은 간 순환계 관리가 최우선이니 물과 휴식을 친구 삼아야 합니다. 피해야 할 숫자 4와 그리고 잿빛 회색 아이템은 과감히 멀리하고 행운의 숫자 2와 7 연두빛 살구빛 포인트를 생활 곳곳에 끌어들이세요. 세대별 로또 조합은 웃음과 설렘을 위한 선물일 뿐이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볍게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쥐띠 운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은 여러분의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대운이 더욱 빠르게 여러분 곁에 함께 할 것입니다. 아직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편하게 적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운세도 놓치지 않도록 챙겨주시면 더 큰 행운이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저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행운이 당신 곁에 머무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